안녕하세요. 해준 것도 없이 바라기만 하시는 시어머니와 연 끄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사랑하는 남편과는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족발집을 운영하고 나이는 저보다 한 살이 많은 남자였지요. 한 달에 이틀만 쉰다는 남편은 그나마 그 이틀도 타 지역에서 맛있다는 족발집을 찾아다니며 맛을 연구하는 데 쓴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중독자인가 싶어서 솔직히 호감이 생기진 않았어요. 하지만 대화를 나눠볼수록 생각이 깊고 성실한 사람 같더라고요. 제가 넌지시 친구들은 여행도 다니고 쇼핑도 하고 그럴 텐데 부럽지는 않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는 가진 게 없어서 이렇게 열심히 살지 않으면 안 된다대요. 그리고 자기보다 가진 게 많은데도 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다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남편이 한 말을 제가 정확히 옮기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겸손한 태도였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이라면 어떤 일이 생겨도 적어도 처자식을 힘들게 하는 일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중에서야 알게 된 일이지만 남편 역시 가게 매상이나 직원 수보다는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하는 저에게 호감을 느꼈다고 그래요. 어떻게 보면 저나 남편이나 거의 서로에게 반했던 거지요. 그래서인지 저희는 두 번의 만남을 더 가진 후 바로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사람 마음이 간사하구나 싶었던 게 연애 전에는 열심히 사는 남편이 그렇게 멋지고 대단해 보이더니 막상 연애를 시작하니까 데이트할 시간도 없이 바빠서 서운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좀 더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던 시기에 남편이 저에게 회사에서 얼마를 받느냐고 물어왔습니다. 너무 단도직입적인 남편의 질문이 조금은 무례하게도 느껴졌지만 이미 사귀기로 하면서 서로 결혼을 전제로 만나자고 이야기를 했던지라 감출 것도 없다 싶었네요. 제 월급을 들은 남편이 그러면 그 회사 다니는 건 좋냐고 또 묻더라고요. 사실 그 무렵 회사가 부도가 날 것 같다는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었던지라 불안했었거든요. 좋지 않다고 이직할 곳만 있으면 이직하고 싶다고 했네요. 그러자 남편이 그러면 자기 가게에 와서 같이 일하는 건 어떻겠냐고 제게 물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제안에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되물으니 어차피 우리 결혼할 건데 같이 일하면 돈도 더 빨리 모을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을까 싶어서 물어본 거라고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지는 말라며 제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에는 회사를 다니다 갑자기 장사를 한다는 게 겁도 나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며칠의 고민 끝에 남편을 믿고 한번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함께 족발집에서 보내는 시간은 적지 않았지만 일단 손님이 많았고 남편은 보통 주방에 저는 보통 홀에 있다 보니 둘이 알콩달콩 데이트하듯 붙어있을 시간은 거의 없었어요. 그래도 남편이 다른 직원들이나 손님들을 대하는 자세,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를 보면서 정말 괜찮은 사람이란 확신을 갖게 되었지요. 그래서 남편이 결혼하자 프로포즈를 해왔을 때 주저없이 그러자 했습니다. 남편의 가족관계는 어머님과 위로 다섯 살 많은 아주버님 이렇게 세 식구입니다. 어머님께서는 본인 명의의 오래된 빌라에서 거주하고 계셨고 따로 일은 하지 않으세요. 건물까지는 아니지만 뭐 월세를 받는 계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한마디로 아주 넉넉하신 건 아니어도 어머님 스스로를 챙기시기엔 부족하지 않은 상황이지요. 아주버님은 같은 대학원을 다니던 형님과 결혼을 했고 지금은 지방에 있는 모 대학에서 시간 강사로 일하고 있어요. 저희 어머님께선 이런 아주버님을 늘 교수님이라고 부르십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어머님은 조금 주책맞은 성격이신데 할 말 안 할 말 구분을 못하십니다. 상견례 때는 앞에 저희 부모님을 앉혀놓고 당신이 아주버님을 교수로 만드는데 돈을 얼마나 들였는지, 장가갈 때도 집 한 채를 해줬다든지 그런 이야기를 하셨지요. 거기까지만 하셨다면 그러려니 하고 좋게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뒤이어 맏며느리의 친정은 그렇게 돈이 많다면서 돈 많은 며느리 비위 맞추는 것도 아주 일이라면서 저랑은 부담 없이 친하게 지낼 수 있겠다시더군요. 듣다 못한 친정어머니께서 지금 제 딸이 만만하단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 목소리를 높이시니 남편이 나서서 그런 게 아니라며 중재를 하느라 진땀을 빼기도 했네요. 게다가 무슨 생각으로 그러신 건지 모르겠는데 어머님께서 뜬금없이 저희 남편을 바라보시며 너도 엄마가 집 한 채 해줄게? 그러시는 거예요. 이때는 저희뿐만 아니라 친정부모님도 깜짝 놀라신 눈치였습니다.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정말로 집을 해주실 거냐 물었고 어머님께선 속고만 사셨냐며 집 문제는 신경 쓰지 말라셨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선 이 핑계 저 핑계를 대시더니 결국 저희 결혼식이 코앞에 닥쳐올 때까지 집을 사주시기는커녕 집의 지읒자도 꺼내지 않으셨습니다. 솔직히 남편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이지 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친정 부모님께서도 지금 우리를 농락하는 거냐, 장난하는 거냐, 집 해준다고 생색은 그렇게 내놓고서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 화가 많이 나셨고요. 참고로 저는 이미 예단으로 어머님께 천만 원을 드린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제가 결혼식을 앞두고 어머님께 단도직입적으로 집을 어떻게 하시려는 생각이신지 물었습니다. 그제서야 어머님께서는 궁색한 변명을 하시더군요. 원래는 월세 받는 계좌를 팔아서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뭐 산다는 사람이 나타났었는데 없어졌다는 둥 솔직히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 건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결론은 이게 다 부동산이 일을 못해서 그런 거라며 지금이라도 빨리 집을 찾아보라시대요.
남편도 이를 전해 듣고는 정말이지 어머님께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책임지지도 못할 소리를 해서 왜 상황을 이렇게 만드느냐고요. 그래도 다행히 남편이나 저나 모아둔 돈이 제법 있었기에 저희는 급하게 족발집에서 머지 않은 곳에 위치한 오래된 주택에 전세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도배만 간신히 하고 들어갔네요. 겪으면서 알게 된 건 어머님은 항상 말부터 뱉어놓고 모른 척 하시기가 일수였다는 겁니다. 그 때문인지 동네 사람들한테 평판도 안 좋으셨고 같이 어울려 커피 한 잔 마실 친구분도 없으셨지요. 그렇다 보니 걸핏하면 저에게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제가 분명 남편과 같이 일을 한다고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머님께선 귀담아 듣지 않으셨거든요. 하루가 멀다 하고 장 보러 가자. 아울렛 구경 가자. 여기 가자 저기 가자. 처음엔 얼마나 심심하시면 저러실까 싶어서 몇 번 모시고 다녔습니다. 저도 가게에만 있으면 갑갑했으니 바람이라도 쐬고 올까 싶은 생각도 있었고요. 그런데 예를 들어 마트를 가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필요하다 저것도 필요하다 한가득 고르시곤 꼭 계산대에 도착해서는 지갑을 깜빡하고 안 가지고 오셨다면서 다음에 줄 테니 일단은 저더러 먼저 돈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기분 좋게 제가 신경 쓰지 마시라고 내드렸는데 두 번 세 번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저도 난감하더라고요. 그러다 한 번은 백화점에 갔는데 그 매장에서도 니트다 뭐다 잔뜩 고르시곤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안 된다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다음에 준다는데 동네 창피하게 왜 이러냐며 오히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더라고요. 결국 어쩌지를 못하고 일단 카드로 긁었습니다. 그런데 매장에서 나오니 어머님께서 또 다시 말을 바꾸셨어요. 다음 주에 월세를 받으면 주시겠다고요. 솔직히 믿음은 안 갔지만 그래도 혹시나 싶어 한 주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혹시나가 역시나라고 막상 월세가 들어올 때가 되니 어머님께선 급하게 돈 쓸 곳이 있다며 좀 더 기다리라 하시더군요. 참다 못한 제가 결국 남편에게 이 모든 걸 털어놓았습니다. 옷값만 칠십만 원 돈이라 제 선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그 길로 시댁에 쫓아가서는 어머님이 사셨던 물건들을 죄다 들고 왔더라고요. 어쩐 일로 가격표도 안 떼셨나 했는데 여기도 사연이 있습니다만 아무튼 일단은 되찾아온 물건들로 백화점에 가서 환불을 받는 걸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어머님께선 저더러 정말 너무하다며 하소연을 하시다가 그 옷들이 당신 맏며느리 줄 선물이었다고 실언을 하셨습니다. 저는 처음엔 제가 잘못 들은 줄만 알았습니다만 생각해보니 옷을 어쩐지 너무 젊은 스타일로 고르신다 싶었거든요.
어머님께서 저한테 옷을 뜯어내서 그걸 형님께 주려고 했다는 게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서운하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후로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동안 장 보면서 고르신 그 많은 고기와 과일도 어쩌면 그 집으로 흘러들어갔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화난다라는 한마디로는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속에서 뭔가 부글부글 끓는 것만 같았습니다. 며칠 뒤 어머님께서 장어가 너무 드시고 싶다며 저희더러 먹으러 가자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남은 진한 앙금 때문에 내키지는 않았지만 한편으론 얼마나 드시고 싶으시면 저러나 싶어서 포장을 해다 드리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사 인분을 포장하랍니다. 설마 싶어서 어머님께 아주버님네도 사다 주시는 거냐 물으니 그렇다대요. 머리 쓰는 사람은 항상 잘 먹어야 한다나요. 그 소리를 듣자마자 짜증이 확 올라와서 돈부터 보내달라 했습니다. 돈 먼저 보내주시면 사다 드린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또다시 일단 저더러 계산하라 하셨고 저는 싫다고 버텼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자길 못 믿는 거냐며 저더러 시어머니 알기를 뭘로 아냐고 거짓말쟁이라는 단어가 목구멍 끝까지 차올랐었네요. 이번만큼은 저도 도저히 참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어머님께 전화에다 대고 너무하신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째서 저희보다 훨씬 잘 사는 아주버님네한테는 안 그러시면서 저희한테만 이렇게 바라시는 게 맞냐고요. 정말 너무하신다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당신 맏며느리가 돈 좀 있다고 교수님 무시하면 어쩔 거냐고 자존심 때문에라도 그쪽에는 해주면 해줬지 받아먹을 순 없다는 억지를 쓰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무슨 이런 경우가 있나 싶어서 잠깐 말을 잇지 못했네요. 친정이 못 사는 저는 만만해서 뜯어먹으시고 그쪽은 무서워서 벌벌 떤다는 소리로밖에 안 들렸으니까요. 저는 어머님께 아주버님네랑 어떻게 지내시든 그건 제 알바가 아니지만 적어도 저희 돈 뜯어가려고 저한테 잔머리는 쓰지 마시라고 써붙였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당신 아들이 버는 돈 가지고 왜 제가 난리냐면서 싸가지가 없다. 너 내가 가만두나 봐라. 별소리를 다 하시대요. 저도 그런 어머님께 그럼 앞으로 이런 부탁이나 헛소리는 아드님께 직접 하시라 했습니다. 그날 가게를 마친 뒤 남편과 맥주 한 잔을 하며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머님께서 왜 이렇게 날 힘들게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낮에 있었던 일을 들려줬더니 남편이 심각한 표정으로 어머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몇 번 신호음이 울리더니 어머님께서 전화를 받으셨어요. 그리고는 첫 질문으로 제가 옆에 있는지를 물으시더군요.
저는 남편 바로 옆에 있었고 전화도 스피커폰이었지만 남편은 어머님께 옆에 제가 없으니 한번 편하게 말씀해 보시라 하대요. 그러자 그때부터 어머님께선 기다렸다는 듯이 제 험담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지가 번 돈도 아니면서 그깟 몇 푼으로 시애미한테 훈계를 하더라면서, 그러더니 남편더러 맏며느리가 시집올 때 얼마나 바리바리 싸들고 왔는지 알기나 하냐며, 그런데 네 마누라는 뭐 해왔냐고, 꼴랑 천만 원 들고 오지 않았냐고 아주 생각할수록 괘씸하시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서 그때 못 받은 돈 저한테 얼마씩이라도 일부러 받아내시는 거라나요. 그러자 남편도 기가 차고 어이가 없었는지 우리 결혼할 때 어머니는 뭐 해주신 거 있냐고 묻더군요. 결혼식 비용 보태라고 백만 원 준 게 전부지 않냐. 그리고 쪽팔려서 어디다 말도 못했지만 축의금도 다 들고 가지 않았냐. 그제서야 어머님께서는 그건 니네 둘이 반반 결혼을 한다고 했으니 내가 너네 마음대로 하게 해준 거라며 자식 결혼한다고 부모가 보태줘야 한다는 나라법이라도 있냐고 남편한테 따지고 드시대요. 이러니 무슨 대화가 되었겠어요? 저는 저대로 열받아서 분통이 터졌고 남편은 남편대로 고개를 못 들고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남편이 저더러 그러더라고요. 당분간 시어머니 상대도 해드리지 말라고요. 그러면서 절 볼 염치가 없다며 너무 미안하답니다. 이후로 한동안 어머님과 왕래 없이 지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어머님께서 먼저 연락을 해오셨지만 정말 필요한 일이 아니면 대꾸하지 않았고 한 번은 가게로 찾아오신 적도 있었습니다만 그저 형식적인 인사 한두 마디만 주고받고 제가 자리를 피했네요. 솔직히 그러는 제 마음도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부모 자식은 하늘에서 내려준 인연이라는데 남편이 얼마나 불편할까 싶어서 마음이 안 좋았지요. 그렇게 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흘렀고 이 정도면 어머님도 나나 남편이 얼마나 서운했던 건지 눈치채지 않으셨을까. 내가 먼저 못 이긴 척 어머님께 숙이고 들어가 볼까. 멍청하게도 그런 생각이 슬슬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무렵 때마침 어머님께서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세상 다정하고 반가운 목소리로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제 예상보다 훨씬 밝은 어머님의 목소리에 당황스러웠지만 일단 무슨 일로 전화를 거셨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뜬금없이 시외 할아버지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당신이 요즘 그분 챙겨드리느라 너무너무 힘들고 어디 하나 성한 데가 없다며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하시면서요. 그러면서 하신다는 말씀이 당신이 그렇게 고생을 함에도 불구하고 시외 할아버지가 돈 한 푼 안 준다면서 늙은이가 왜 저렇게 돈 욕심이 사나운지 모르겠답니다. 도대체 무슨 말을 해드려야 할지 맞장구를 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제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어머님께선 그래서 당신이 묘수를 하나 찾으셨답니다. 시외 할아버지께선 작은 빌라에서 혼자 살고 계셨는데 그분을 어머님 댁으로 모셔갈 생각이라고요. 그런데 그 빌라는 재개발이 될지도 모르니까 팔 수가 없다며 그걸 저희 명의로 올리랍니다. 일단 시외 할아버지 앞으로 재산이 없으면 나라에서 무슨 수당이 나온다면서 그 수당을 어머님이 받으시면 될 것 같다는 거예요. 듣는 내내 따지고 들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더군요. 저는 그럴 것 같으면 어머님 명의로 바꾸시지 그러냐 물었고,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우물쭈물 하시더니 세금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당신은 이미 집이 하나 있어서 또 하나가 생기면 세금이 왕창 나온다고요. 저는 세금마저 우리한테 덤태기를 씌우시려는 건가 싶은 생각에 기분이 나빠졌고 결국 거절을 했습니다. 비단 세금 문제 때문만이 아니라 지금 청약도 붙고 있는데 시외 할아버지 집을 떠맡게 되면 저희는 집 살 때 혜택을 하나도 못 본다고, 그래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나중에 당신이 집 사줄 테니 일단은 당신 말대로 하자고 저에게 밀어붙이시더군요. 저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전화를 남편에게 넘겼습니다. 어머님께서 저한테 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하시는데 어머님 말씀이 끝나기도 전에 남편이 진짜 왜 이러냐고, 우리한테 왜 이러냐고 울분을 토해내더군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내가 뭘 어쨌냐고, 니들이 나 용돈 주는 것도 아니라 시외 할아버지 그 수당이라도 받아먹겠다는데 그걸 못 도와주냐면 저희더러 인정도 없고 야박하고 마음이 그러니까 저희가 돈도 없이 그 꼴로 사는 거랍니다. 저희가 얼마를 버는지 모으는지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겠지만 그게 부모가 자식한테 할 소린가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머님께선 내가 니를 어떻게 키웠는 줄 아냐고 은혜를 원수로 갚는 놈이라고 욕까지 하시대요. 남편도 악에 바쳤는지 내세울 게 없어서 겨우 먹이고 입힌 걸로 생색을 내냐고. 결혼 전에 지나가는 말처럼 듣기로 어머님께서 맞은 아주버님한테만 시쳇말로 몰빵을 하셨다더라고요. 좋은 이야기도 아니라 구체적으로 물어본 적은 없지만요. 아무튼 결국 남편이 이럴 거면 다시는 연락하지 마시라고 어머님께 악을 쓰더니 저한테도 다시는 이 아줌마 전화 받지 말랍니다. 죽었다 소리 들어도 안 가볼 거니 소식 전하지 말라고 냉정한 말까지 하던걸요. 이후로 지금까지 어머님과 연락 안 하고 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시외 할아버지 집 문제도 어머님 형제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머님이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미 다 끝난 일이라 생각해봤자지만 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셔서 이렇게 자식들하고 틀어지셨나 싶어. 안 됐기도 하고 한편으론 고소하기도 해요.
전에는 남편 입장을 생각해서라도 내가 숙이고 들어가서 두 사람이 잘 지낼 수 있게 해줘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생각도 안 들어요. 언젠가 두 사람의 사이가 다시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대로 끝일 수도 있겠지만 신경 쓰지 않으려고요. 솔직히 지금 너무 편하고 행복합니다. 남들은 불경기라 죽겠다는데 어쩐 일로 저희는 가게도 전에 없이 잘 되고 있어서 이대로라면 금방 저희 둘만의 보금자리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